오늘은 입사 동기부터 결혼까지 삼성전자 삼 년차 씨씨 커플이자 예비 부부를 모시고 색다른 닭 요리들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달달하면서 담백한 커플을 위한 요리, 오늘의 요리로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첫 코스는 브로콜리랑 컬리플라워, <laughs> 그 다음에 치즈랑 이 닭가슴살 들어갈 건데요. 요즘 닭가슴살 이렇게 다 갈아서 되게 편하게 나오네요. 우선 야채 먼저 손질할게요. 그리고 베샤멜을 만들어 줄 건데요. 베샤멜은 버터하고 밀가루를 일 대일로 먼저 볶아줘야 돼요. 저희 오늘 첫 코스로 브로콜리랑 컬리플라워 해가지고 위에다가 닭 가슴살이랑 다짐육이랑 해서 올려서 오븐에 구워줄 거예요.
어...
치즈 좋아하세요?
치즈요? 아, 네.
네. 네. 치즈가 아주 듬뿍 들어간.
네.
<laughs> 네.
<laughs> 아, 물잔도 이쁘다.
네.
그러게.
<laughs> 그치?
특이하게 생겼네.
음.
Driving with the windows down, trying just to drown it out. Oh, the silence way too loud.
두 분은 에스전자에 다니신다고 들었는데 거기 있는 입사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반도체 회사 가고 싶었어가지고 취준할 때부터 이제 이 회사를 목표로 해서 준비를 했었고 면접도 이 회사 하나밖에 못 봤고.
네. 한 번만 보고 바로 입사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오, 능력자다.
남자친구는 럭키한 경우고
네.
음.
저는 거의 한 회사 지원한 게 백 군데가 넘는 그런데 삼성전자가 전 붙어서 온 경우예요.
네. 어.
Can we get over it? Or should we just keep this up?
저는 학점이 조금 좋았어가지고 네.
아, 학점이 엄청 좋아요. 차석이에요.
수석 졸업했어가지고 왜 낮춰?
아, 수석이구나. 아, 수석이었구나. 아.
<laughs>
Can we get over it? Or are we too deep in love? Can we get over it? No, can we get
고기는 네, 닭안심 다짐육 사용할 건데요. 이 예전에 진짜 이런 재료가 있었으면 저희 아들도 <laughs> 편하게 이용해 줬을 텐데 요즘엔 이제 나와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아.
Holding on to what we used to feel, wondering if it was even real.
어.
Can we ever work this out? Telling all your friends things that I never said, they're pushing you to get away. Maybe it's your therapist telling you that everything's gonna be okay. Okay. Fighting with your head, I can hear it in bed. You're trying to keep me awake. Can I be honest? Just let me be honest, yeah.
오늘의 첫 코스 베샤멜 소스를 곁들인 닭가슴살 오븐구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음, 장난 아닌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짭짤해. 치즈가 고소하다.
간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맛있어요. 짭짤한 게 저희가 좋아하는 스타일.
딱 좋아요.
<laughs> 닭가슴살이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맛있다.
배고팠어, 그래서.
음.
오늘의 메인 요리 닭 백숙 요리를 할 건데요. 아마도 드셔보지 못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 요리를 할 겁니다. 엄마 이따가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따 만나요. 오늘의 메인 요리 백숙인데요.
어.
일반적인 백숙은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오늘은 특별하게 바질페스토 백숙 넣어서 해서 드릴 거예요.
와,
네, 와. 네.
결혼 앞두고 계시니까 보양식 많이 <laughs> 드시고, 예, 그 한국의, 한국의 많은 발전을 위해서 출산율이 좀 저조해서 <laughs> 출산율이 좀 저조해서 많이 저하니까, 예, 전목도, 전목도 넣어드리고.
네. 네. <laughs> 너무 웃긴다. 네.
오늘의 메인 요리 바질 페스토를 곁들인 해산물 백숙 준비해드리겠습니다.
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 like the day I felt for you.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sun begins to fall?
너무 맛있어.
맛있어?
I'm waiting here for you.
진짜 너무 맛있어.
Won't you answer?
녹아?
음, 살살 녹아. 바질 향도 너무 좋고 닭도 너무 부드러워.
음, 되게 맛있다. 그냥 바질 페스토로 파스타밖에 안 만들어 먹어봤거든요. 그냥 백숙에 넣을 생각은 안 해봤는데. 음.
네, 저도 처음 넣어봤어요. 저도, 네.
아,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아요. 국물이 너무 맛있어.
닭국물이 진짜 진한 것 같아요. 닭이 신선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거 오자마자 처음 국물부터 먹고 아, 이거 약간 집에서 한
응. 응. 응.
세네 시간 끓인 닭국물 같다.
그러니까 닭이 진짜 야들야들하다. 음.
두 분은 그 S전자 다니시잖아요.
네.
그 여기 다녀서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성과금?
급여가 많다?
<laughs>
가전제품도 좀 싸게 살 수 있기도 하고.
맞아요. 그리고 자율 출퇴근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요즘에 그 주식이 엄청 호황이잖아요.
네. 네.
그 S전자 주식을 장기 투자 목적으로 갖고 있다고 하면 미래가 어떨 것 같으세요?
네. 네. 주식 전문가. <laughs> 주식 엄청 공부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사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기업이다 보니까 뭐 크게 공부 안 해도 오래 들고 있을 목적으로 들고 있으면 제일 좋은 기업 아닐까요?
네.
삼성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희도 뭐 많이 늘고 있죠.
아, 자사, 자, 자사, 아.
<laughs> 저희도 주주예요.
저희도 직원이지만
네, <laughs> 저희도 주주랍니다. <laughs>
주인이고 그렇죠. <laughs>
이제 오늘의 디저트 크렘 브륄레를 하려고 하는데요. 하기 전에 혹시 이게 뭔지 아실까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뭘까요? 이게 그 바닐라 빈이거든요. 네.
와.
바닐라 그 향을 나게끔 해주는 그런 재료인데요. 조심하셔야 될 게 이 크림이라서 너무 팍 끓여주면 넘칠 가능성도 있으니까 약한 불에서 은근하게 끓여주셔야 돼요. 이제 이렇게 올라오죠? 금방 실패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요. 살짝 끓여주신 다음에 이제 바닐라 빈 빼주고요. 이렇게 해서 백팔십 도 오븐에 한 십오 분 정도 구워줄 거예요. 네. 오늘의 마지막 디저트 크렘 브륄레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바삭바삭한데?
엄청 바, 그 뭐야 바삭바삭하고 달달하고 크렘브륄레 맛있네.
고장난, 고장난 로봇 같아. 고장난 로봇 같아. 이거 뭐 들어간 거예요? 크림 브륄레?
계란 노른자하고요.
네.
그 다음에 바닐라 빈 우유에다 끓여가지고선 네, 넣었거든요.
네. 진짜 맛있네.
향이 좀 나, 나, 나세요? 바닐라 향?
바닐라 향?
아니, 없으세요?
음. 잘, 잘 모르겠는데 맛있어요. 아까 그거 달고나 향이 되게 진해가지고. <laughs> 달고나 향이. 음, 맛있어? 야, 벌써 다 먹었어? 음, 엄청 빠르네.
저희 오늘의 초대 어떠셨나요?
그 닭백숙이랑 닭 오븐구이가 진짜 너무 맛있었고요. 그 셰프님이 앞에서 직접 요리해 주시니까 뭔가 오마카세 먹는 느낌이어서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좋았어요.
사실 회사원이 항상 그날그날이 단조로운데 이렇게 와서 뭐 맛있는 음식도 먹고 촬영도 해보고 거기다가 닭고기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국물도 싹싹 긁어 먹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음. 네. 음. 네, 원기 회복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nd I'll give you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verything if you give me everything I need. I could be surrounded by the best you.